안녕하세요. 바이블톡 이정두 목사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면 죄와 가까워집니다. 죄와 가까워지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거울을 가까이서 보면 잘 보이고 멀리서 보면 거울의 역할을 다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가까이 있어야 내 정체성이 보입니다. 내 가치와 삶의 이유가 보입니다. 멀어질수록 가치 있는 모든 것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바이블톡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수록 나의 정체성은 희미해집니다. 정체성이 희미해진 만큼 시선은 십자가로부터 분산됩니다. 분산된 시선은 결국 비교와 열등감을 가져오게 만들고 결국 세상의 것으로 그 허망한 마음을 채우려고 발버둥 치게 만듭니다. 하나님과의 동행함이 멀어질수록 내 삶의 이유는 희미해집니다. 삶의 이유가 희미해진 만큼 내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으로부터 분리됩니다. 분리된 마음은 결국 본질이 아닌 본능을 선택하게 만들고 온갖 세상의 것으로 그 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죄를 나에게로부터 격리시키지 못할 때 그 죄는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죄, 세상과 친숙해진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를 향한 나의 안일한 생각이 결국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이 뒤섞여지게 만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무엇이 본질이고 본능인지, 내가 누구인지, 왜 살아가는지조차 헷갈리게 만들어버립니다. 믿음이란 삶에서 매우 중요하고 가장 중요하지만 그리 급하게 여겨지지 않기에 내 눈앞에서 벌어지는 분주한 것만을 쫓게 되고 그 분주함이 내 마음에 스며 성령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내 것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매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늘 보고 행해야 하는 것, 먹고 살기 위해 분주하게 해야 하는 일로 늘어지거나 밀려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쓸려나가지 않게 해주는 삶의 닻이 되어야 하고 바다로 나갈 때 방향을 정해주는 키가 되어야 합니다. 삶의 분주함과 신앙의 안일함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희미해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삶이 흩어지지 않도록 붙들어야 합니다. 등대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계속 노를 저어야 합니다.
어둠 가운데 멈춰서지 않도록 끊임없이 빛을 향해야 합니다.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다시 동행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시편 오십일 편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아멘.